어린이 여러분, 시작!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 앞에 있는 선생님의 이름은 데프콘, 선생님의 이름은 뭐? 많이 힘들 거예요 공부하기. 나 어렸을 적 유일하게 농구만이 삶의 전부였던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달라. 학원만 여덟 군데. 아이들은 지치고 지쳐가, 부모들도 지치고 지쳐가. 시험을 망쳐버린 어느 꼬마 아이는 기대에 못 미쳐서 그만 울고 말았네. 괜찮아, 이제 눈물을 닦아. 인생은 시험의 연속이야. 하늘을 봐봐. 빛나는 별들 가운데서 네 별을 찾아. 넘버원보다는 only one, 그게 너야. 어, 어, 그게 너야. 어, 어, Let's go. Yeah, yeah. 어린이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 앞에 있는 선생님의 직업은 힙합. 선생님의 직업은 뭐? 커다란 여행용 가방에는 책이 잔뜩이네. 학원 버스에 올라타면 잠뿐이네. 놀고 싶은데도 놀이터는 텅텅 비어. 바쁜 스케줄 엄청 미워. 풀벌레 소리도 듣고 싶어요. 갯벌 체험도 해보고 싶어요. 보고 듣지 못한 것들이 너무도 많아. 우리의 아이들은 지금 멍들고 아파. 게임에서 빠져나와 친구를 얻자. 주말엔 잠든 아빠의 이불을 걷자. 두 발로 우산가들을 맘껏 누비자. 꿈이라도 오늘은 놀자. 어, 어, 오늘은 어, 어, 놀자.
난 이 밤에 커서 어떤 어른이 될까요? 친구와 함께 매일 고민을 해봤죠. 미끄럼 타고 그네도 타고 물장구 치고 싶은데 왜 우리 엄마는 늘 내 걱정만 하는지.
지금까지 좋았어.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비켜!
아침에 눈 뜨면
던지지도 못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아니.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
오빠가 점프 뛸 시간이 없어. 너무 가까워서. 그래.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조금 좋았어. 오빠가 멋있었어. 어, 좀 높이 저 코너 끝에다가 던져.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컷. 다시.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응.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너무
라인 밟지 마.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이들아, 거기서 골 넣으면 아빠 만 원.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안 돼.
아, 들어간 거야.
안 들어갔어.
한 번 더.
오천 원.
아. 오천 원 하면 천 원 없어?
있어.
있어?
어.
나는
넌 천 원.
아니, 천 원 위에.
나 이거 한 번 더 하면 육천 원이잖아.
나 여기 선에 딱 걸치기. 한 번 더, 한 번 더.
기회는 남았지 않았다.
남았지 않았네. 오천 원, 천 원.
아, 나는 한 번.
오천 원.
그럼 나 한 번 더 기회 줄게. 만 원. 이제 없어, 기회 없어.
오천 원이다. 아, 왜 거기서 차?
더 뒤에 가야지.
저기 동그란 동그란 둥근 선 밖에 가야 돼. 민철이! 민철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만 원은 갔습니다.
Danny Rose!
Oh, what a shot!
That's extraordinary! It's come nine minutes.
Cisse. Oh, that is sensational! Papiss Cisse with another blinding strike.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